안녕하세요. 오늘은 많은 어르신들이 겪고 계신 고민에 대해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밤에 잠이 안 와요. 자다가 자꾸 깨요. 아침에 일어나도 개운하지 않아요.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십니까? 통계를 보면 더 놀랍습니다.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 열 명 중 일곱 명이 불면증으로 고통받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수면제나 특별한 치료법을 찾으십니다. 하지만 해답은 의외로 가까운 곳에 있습니다. 바로 우리가 매일 먹는 음식입니다. 오늘 소개할 다섯 가지 음식은 과학적으로 검증되었습니다. 노년층 수면 개선에 실제로 효과가 있는 식품들입니다. 약 없이도 깊은 숙면을 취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하나씩 알아보겠습니다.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노년층 불면증에 대해 이야기하겠습니다. 나이가 들면 왜 잠을 못 자게 될까요? 우리 몸에서는 멜라토닌이라는 호르몬이 나옵니다. 이것이 바로 수면 호르몬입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멜라토닌 분비가 줄어듭니다. 육십 대가 되면 젊을 때의 절반 수준입니다. 그래서 잠들기 어려워집니다. 또 다른 문제가 있습니다. 수면 사이클이 불규칙해집니다. 깊은 잠, 얕은 잠의 균형이 깨집니다. 그래서 자주 깨게 됩니다. 아침에 일어나도 피곤합니다. 칠십 대 어르신들의 수면 패턴을 분석했습니다. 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 잠드는데 평균 사십 분 이상 소요. 밤에 평균 사, 오 회 깨어남. 깊은 수면 시간은 전체의 십오 퍼센트 불과. 젊은 사람의 깊은 수면은 이십오 퍼센트 이상입니다. 차이가 큽니다. 그럼 수면제를 먹어야 하나요? 아닙니다. 수면제는 부작용이 있습니다. 의존성이 생길 수 있습니다. 낙상 위험도 높아집니다. 기억력 저하도 올 수 있습니다. 더 좋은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자연식품입니다. 우리 몸이 스스로 수면 호르몬을 만들도록 돕는 음식들입니다. 지금부터 그 음식들을 소개하겠습니다. 첫 번째 음식은 키위입니다. 키위가 수면에 도움이 된다고요? 네, 놀라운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스물네 명의 성인을 대상으로 사 주간 실험했습니다. 잠들기 한 시간 전에 키위 두 개를 먹게 했습니다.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잠드는 시간이 삼십오 퍼센트 단축되었습니다. 총 수면 시간이 십삼 점 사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수면 효율이 오 점 사 퍼센트 향상되었습니다. 중간에 깨는 횟수가 줄어들었습니다.
첫째, 세로토닌 때문입니다. 키위에는 세로토닌이 풍부합니다. 세로토닌은 멜라토닌의 원료입니다. 둘째, 항산화 성분 때문입니다. 키위의 비타민 C와 E가 산화 스트레스를 줄입니다. 스트레스가 줄면 수면이 좋아집니다. 셋째, 엽산 때문입니다. 엽산 부족은 불면증과 연관이 있습니다. 키위는 엽산이 풍부합니다. 부산의 김순자 어르신 칠십이 세입니다. 오 년간 불면증으로 고생하셨습니다. 밤에 누워도 두 시간은 뒤척였어요. 자다가 세네 번은 꼭 깼습니다. 의사의 조언으로 키위를 드시기 시작했습니다. 매일 저녁 아홉 시 키위 두 개를 드셨습니다. 이 주 후부터 변화가 느껴졌습니다. 누우면 삼십 분 안에 잠들었어요. 중간에 깨는 횟수도 한두 번으로 줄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니 몸이 가벼웠어요. 키위 섭취 방법입니다. 잠들기 한 시간 전에 먹습니다. 하루 두 개가 적당합니다. 껍질째 먹으면 더 좋습니다. 골드 키위, 그린 키위 모두 효과적입니다. 키위는 자연 속의 수면 촉진제입니다. 두 번째 음식은 타트 체리입니다. 일반 체리와는 다릅니다. 시고 떫은 맛이 나는 체리입니다. 몽모랑시 체리라고도 합니다. 불면증이 있는 성인들을 대상으로 했습니다. 타트 체리 주스를 하루 두 번 마시게 했습니다. 이 주 후 결과입니다. 평균 팔십사 분 더 오래 잤습니다. 수면 효율이 크게 향상되었습니다. 낮 시간 피로감이 줄어들었습니다. 왜 타트 체리가 효과적일까요? 첫째, 멜라토닌이 매우 풍부합니다. 타트 체리는 자연식품 중 멜라토닌 함량이 가장 높습니다. 일반 과일보다 여섯 배 이상 많습니다. 둘째, 트립토판이 들어있습니다. 트립토판은 세로토닌을 만드는 필수 아미노산입니다. 셋째, 항산화 성분 안토시아닌이 풍부합니다. 염증을 줄이고 수면의 질을 높입니다. 대구의 박진희 어르신 칠십오 세입니다. 삼 년간 심한 불면증을 겪으셨습니다. 밤 열두 시에 누워도 새벽 두 시까지 잠을 못 잤어요. 낮에는 너무 피곤해서 일상생활이 힘들었습니다. 보건소에서 타트 체리 주스를 권했습니다. 매일 아침 저녁으로 한 잔씩 마셨습니다. 삼 주 후 놀라운 변화가 있었습니다. 누우면 삼십 분 안에 잠들었어요. 한 번 자면 다섯, 여섯 시간은 푹 잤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기분이 상쾌했습니다.
타트 체리 섭취 방법입니다. 주스로 마시는 게 가장 편합니다. 아침 한 잔, 저녁 한 잔이 적당합니다. 잠들기 한두 시간 전에 마십니다. 설탕이 첨가되지 않은 제품을 고르십시오. 냉동 타트 체리도 효과가 있습니다. 타트 체리는 멜라토닌 그 자체입니다. 세 번째 음식은 바나나입니다. 가장 흔하고 쉽게 구할 수 있는 과일입니다. 하지만 수면에는 놀라운 효과가 있습니다. 바나나의 핵심은 두 가지입니다. 마그네슘과 트립토판입니다. 먼저 마그네슘을 보겠습니다. 마그네슘 부족과 수면 장애의 관계를 분석했습니다. 결과는 명확했습니다. 마그네슘이 부족하면 잠들기 어려워집니다. 깊은 수면에 들지 못합니다. 자주 깨게 됩니다. 불안감이 증가합니다. 반대로 마그네슘을 충분히 섭취하면 근육 긴장이 풀립니다. 신경이 안정됩니다. 지에이비에이 수용체가 활성화됩니다. 수면의 질이 향상됩니다. 바나나 한 개에는 약 삼십이 밀리그램의 마그네슘이 들어있습니다. 다음은 트립토판입니다. 트립토판은 필수 아미노산입니다. 우리 몸에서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반드시 음식으로 섭취해야 합니다. 트립토판은 세로토닌을 만듭니다. 세로토닌은 다시 멜라토닌으로 바뀝니다. 바나나는 트립토판이 풍부합니다. 또한 비타민 비식스도 들어있습니다. 비타민 비식스는 트립토판을 세로토닌으로 바꾸는 데 필요합니다. 광주의 최명숙 어르신 칠십 세입니다. 불면증으로 수면제를 복용하셨습니다. 하지만 부작용이 걱정되었습니다. 낮에 머리가 멍했어요. 어지러움도 자주 느꼈습니다. 의사와 상담 후 바나나를 드시기 시작했습니다. 매일 저녁 식사 후 바나나 한 개를 드셨습니다. 한 달 후 수면제 복용량을 줄일 수 있었습니다. 바나나를 먹으니 자연스럽게 졸음이 왔어요. 잠도 깊게 자게 되었습니다. 무엇보다 낮에 머리가 맑아졌어요. 바나나 섭취 방법입니다. 저녁 식사 후나 잠들기 한 시간 전에 먹습니다. 하루 한두 개가 적당합니다. 너무 익은 바나나는 당분이 많으니 주의합니다. 우유와 함께 먹으면 더욱 좋습니다. 바나나는 마그네슘과 트립토판의 완벽한 조화입니다. 네 번째 음식은 호두입니다.
호두는 뇌 건강에 좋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수면에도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호두가 멜라토닌 수치를 높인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호두를 먹은 사람들의 혈중 멜라토닌 농도가 세 배 증가했습니다. 첫째, 호두 자체에 멜라토닌이 들어있습니다. 자연식품 중 멜라토닌 함량이 높은 편입니다. 둘째, 오메가쓰리 지방산이 풍부합니다. 특히 에이엘에이 알파리놀렌산이 많습니다. 오메가쓰리는 디에이치에이로 전환됩니다. 디에이치에이는 세로토닌 생성을 촉진합니다. 셋째, 마그네슘도 들어있습니다. 호두 한 줌 약 이십팔 그램에 약 사십오 밀리그램의 마그네슘이 있습니다. 넷째, 트립토판도 함유되어 있습니다. 모든 수면 영양소가 골고루 들어있는 셈입니다. 인천의 정태성 어르신 칠십칠 세입니다. 은퇴 후 수면 사이클이 완전히 깨졌습니다. 밤에는 잠이 안 오고 낮에 졸았어요. 밤 두세 시에 자서 오전 십 시에 일어났습니다. 영양사의 조언으로 호두를 드시기 시작했습니다. 매일 저녁 칠 시 호두 일곱 여덟 알을 드셨습니다. 육 주 후 수면 사이클이 정상화되었습니다. 밤 열한 시면 자연스럽게 졸음이 왔어요. 아침 여섯 시에 저절로 눈이 떠졌습니다. 낮 시간 활력도 돌아왔습니다. 호두 섭취 방법입니다. 저녁에 한 줌 약 일곱 여덟 알 먹습니다. 잠들기 두세 시간 전이 좋습니다. 생으로 먹거나 살짝 볶아서 먹습니다. 우유나 요구르트에 넣어 먹어도 좋습니다. 매일 꾸준히 먹는 것이 중요합니다. 호두는 멜라토닌과 오메가쓰리의 완벽한 결합입니다. 다섯 번째는 캐모마일 티입니다. 차 한 잔이 수면을 바꿀 수 있습니다. 캐모마일은 수천 년 역사를 가진 약초입니다. 고대 이집트, 그리스, 로마에서 사용했습니다. 현대 과학도 그 효능을 입증했습니다. 불면증이 있는 노년층 서른네 명을 대상으로 했습니다. 한 그룹은 캐모마일 추출물을 복용했습니다. 다른 그룹은 위약을 복용했습니다. 사 주 후 결과입니다. 캐모마일 그룹은 잠드는 시간이 십오 분 단축되었습니다. 중간에 깨는 횟수가 줄었습니다. 총 수면 시간이 증가했습니다. 낮 시간 피로가 감소했습니다. 왜 캐모마일이 효과적일까요? 핵심은 아피게닌이라는 성분입니다. 아피게닌은 플라보노이드의 일종입니다. 뇌의 벤조디아제핀 수용체와 결합합니다.
이것은 수면과 이완을 담당하는 수용체입니다. 결합하면 불안이 감소합니다. 근육이 이완됩니다. 진정 효과가 나타납니다. 자연스럽게 졸음이 옵니다. 수면제와 비슷한 메커니즘입니다. 하지만 부작용은 훨씬 적습니다. 의존성도 생기지 않습니다. 서울의 이영애 어르신 칠십삼 세입니다. 스트레스로 인한 불면증이 심했습니다. 머릿속이 복잡해서 잠을 못 잤어요. 온갖 걱정이 밤새 떠올랐습니다. 지인의 권유로 캐모마일 티를 마시기 시작했습니다. 매일 저녁 아홉 시 따뜻한 캐모마일 티 한 잔을 마셨습니다. 첫날부터 효과를 느꼈습니다. 마시고 나니 마음이 편안해졌어요. 복잡했던 생각들이 가라앉았습니다. 자연스럽게 잠이 왔어요. 이 주 후에는 수면 패턴이 안정되었습니다. 캐모마일 티 섭취 방법입니다. 잠들기 삼십 분 한 시간 전에 마십니다. 뜨거운 물에 삼 분에서 오 분 우려냅니다. 꿀을 조금 넣으면 더 좋습니다. 설탕은 피하는 게 좋습니다. 매일 꾸준히 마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주의사항도 있습니다. 국화과 알레르기가 있다면 피하십시오. 혈액 희석제를 복용 중이면 의사와 상담하십시오. 캐모마일 티는 마음을 진정시키는 천연 진정제입니다. 지금까지 다섯 가지 음식을 알아봤습니다. 이 음식들의 공통점을 정리하겠습니다. 첫째, 멜라토닌을 증가시킵니다. 키위, 타트 체리, 호두는 멜라토닌을 직접 공급합니다. 바나나는 멜라토닌 생성을 돕습니다. 둘째, 세로토닌 생성을 촉진합니다. 세로토닌은 멜라토닌의 원료입니다. 트립토판이 세로토닌으로 바뀝니다. 셋째, 마그네슘을 공급합니다. 마그네슘은 근육과 신경을 이완시킵니다. 깊은 수면에 필수적입니다. 넷째, 항산화 작용을 합니다. 산화 스트레스가 줄면 수면의 질이 좋아집니다. 다섯째, 자연스럽고 안전합니다. 약물이 아닌 음식입니다. 부작용이 거의 없습니다. 의존성도 생기지 않습니다. 이 음식들을 함께 먹으면 시너지 효과가 납니다. 예를 들어 바나나와 호두는 트립토판, 마그네슘, 오메가쓰리, 키위와 캐모마일 티는 세로토닌 이완 효과, 타트 체리 주스와 호두는 멜라토닌 극대화. 하지만 한꺼번에 모두 먹을 필요는 없습니다. 자신에게 맞는 한두 가지를 선택하십시오. 꾸준히 드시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이제 실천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일 단계. 자신의 불면증 유형을 파악합니다.
잠들기 어려운 타입이라면 키위나 캐모마일 티를 추천합니다. 마음을 진정시키는 효과가 큽니다. 중간에 자주 깨는 타입이라면 타트 체리나 호두를 추천합니다. 수면 지속 시간을 늘려줍니다. 수면 사이클이 불규칙한 타입이라면 호두나 바나나를 추천합니다. 멜라토닌 리듬을 정상화합니다. 이 단계 시작은 하나씩 합니다. 이번 주는 키위부터 시작해 보십시오. 효과를 느끼면 다른 음식을 추가합니다. 너무 많이 한꺼번에 바꾸지 마십시오. 삼 단계 시간을 지킵니다. 수면 음식은 타이밍이 중요합니다. 잠들기 한두 시간 전에 드십시오. 너무 늦게 먹으면 오히려 수면을 방해합니다. 사 단계 생활 습관도 함께 개선합니다. 음식만으로는 부족합니다. 다음 습관도 함께 지키십시오. 매일 같은 시간에 잠자리에 듭니다. 침실은 어둡고 시원하게 유지합니다. 자기 전 스마트폰, 티비를 피합니다. 낮잠은 삼십 분 이내로 제한합니다. 카페인은 오후 두 시 이후 피합니다. 오 단계 최소 이 주는 꾸준히 합니다. 수면 개선은 하루아침에 오지 않습니다. 최소 이 주는 꾸준히 먹어야 합니다. 몸이 적응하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추천 수면 식단 예시입니다. 저녁 일곱 시 저녁 식사, 저녁 여덟 시 호두 한 줌, 저녁 아홉 시 바나나 한 개 또는 키위 두 개, 저녁 아홉 시 삼십 분 캐모마일 티 한 잔, 저녁 열 시 취침 준비 또는 저녁 여덟 시 타트 체리 주스 한 잔, 저녁 아홉 시 바나나 호두, 저녁 아홉 시 삼십 분 캐모마일 티, 저녁 열 시 취침 준비. 중요한 것은 규칙성입니다. 매일 같은 시간에 같은 음식을 드십시오. 우리 몸은 규칙을 좋아합니다. 주의사항입니다. 이미 약을 복용 중이라면 갑자기 끊지 마십시오. 의사와 상담하십시오. 서서히 줄여가십시오. 알레르기가 있다면 해당 음식은 피하십시오. 대체 음식을 선택하십시오. 당뇨병이 있다면 과일 섭취량에 주의하십시오. 혈당을 체크하십시오. 마지막으로 전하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 노년의 불면증은 피할 수 없는 운명이 아닙니다. 생활과 식습관 선택으로 충분히 개선됩니다. 수면을 위한 해답은 약국이 아닌 부엌에 있을 수 있습니다. 음식은 단순히 배를 채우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몸이 제 기능을 하도록 돕는 도구입니다. 수면도 예외가 아닙니다.
오늘부터 시작하십시오. 이 주 후, 한 달 후 달라진 자신을 만나실 겁니다. 여러분의 깊은 숙면을 응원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댓글로 어떤 음식부터 시작하실 건지 알려주십시오. 편안한 밤 되십시오. 감사합니다.